안녕하세요. 오늘 만들어 볼 영상은 음, panning을 이용해서 어, stereo, stereo를 넓히고 어, 그 테크닉을 이용해서 어, 보컬에 접목시켜 프레이즈 구 사이사이의 공간감을 확보하는 음, 그런 테크닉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먼저 이큐로 stereo panning을 할 때 이런 식으로 left, right, left, right 이렇게 이 모양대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stereo panning이 확산이 되거든요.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이렇게 이큐를 켰을 때 stereo가 넓어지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panning을 주면 stereo가 이렇게 확산되게 돼 있습니다. 요거를 인지하셨으면 어, 저는 보컬의 delay로 한번 이, 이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악기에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mixing을 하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먼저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carlet dress and lavender hair, a coral carpet in L A. Shades of green, a purple chair. She wants more colors everywhere.
네, 이런 노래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플-, 어, plugin을 바이패스 시켰는데 한번 plugin을 켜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Scarlet dress and lavender hair, a coral carpet in L A.
Shades of green, a purple chair.
지금 이 보컬에서 버스를 통해서 delay를 어, 딜러, delay plugin을 걸어서 지금 제가 여기 pan을 좌우로 이렇게 계속 움직였는데, 이런 식으로 구간 구간마다 pan을 아까 그 이큐에서 본 것처럼 구간마다 panning을 좌우로 돌려서 어, stereo를 그 phrase 사이사이에 왼쪽과 오른쪽으로 주면서 그 사이 보컬의 그 구간 사이에 공간감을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건데, 어, 여기서 특이한 점은 이 delay, 이 작업을 하실 때 이 delay aux 채널에서 어, 자체 내에서 버스로 또 한번 이쪽에 reverb를 걸어서 reverb를 이렇게 걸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어, 노래가 처음부터 끝까지 음, 그 panning을 할 건데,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지금 이 plugin을 보시면 이 자체 내에 어, 에코 panning 할 수 있는 이, 이런 어, knob가 있잖아요. 이 knob가 없는 plugin도 있고 knob가 있는 plugin이면 좋은데, knob가 없는 plugin은 어, 똑같이 오토메이션에서 panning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우선 여기 delay 이 창을 바깥으로 빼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어, 컨트롤 T를 누르면 이렇게 얘가 버스가 걸어놓은 그 채널 밑으로 이렇게 빠지게 돼 있습니다. 오토메이션을 누르고 이 delay에서 어, 걸어놓은 plugin 중에 유에이디 이피 삼십사를 클릭해서 여기 pan을 선택하시면 돼요. Pan을 선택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 pan 여기 라인이 나오는데, 이 pan이 밑으로 내려가면 left, 위로 올리게 되면 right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하시기 전에 먼저 이 snapping에서 이 smart를 바로 만들어 주시고 어, 노래가 시작되는 부분쯤 이 구간에 맞춰서 선택 두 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쭉 올리면 phrase에 맞춰서 네, 이런 식으로 노래가, 노래 끝까지 한번 음, 복사를 해볼 건데요. <clears throat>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노래가 끝나는 지점까지 똑같이 똑같은 패턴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delay에서 음, reverb로 bus를 보낸 걸 양 확인하시고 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carlet dress and lavender hair, a coral carpet in her lair. Shades of green, a purple chair. She wants more colors everywhere. Dancing away through life and none of it really matters. You could say she floats around all day, living a fantasy world. Bright as light and soft as a feather, embracing life like there's no other. Silly jokes running around. She wants more treasures to be found. Dancing away through life and none of it really matters. You will see her laughing all the way. Me, I see her in blue. My little girl's blue. My little girl's blue.
음, 뭐 delay를 거는 방법, delay를 활용한 테크닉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음, 저는 꽤 흥미로운 테크닉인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이런 팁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음, 제가 여러 가지 delay로 사용을 해봤는데 어, 웬만하면은 어, 로직에 내장되어 있는 테이프 delay나 뭐, 어, 정말 많은 무수한 <laughs> delay로 해봤는데 어, 지금 여기 유에이디의 이피 삼십사 테이프 에코 plugin이 가장 소리가 좋았고 가장 하기가 편했어요. 어, 이렇게 패닝 knob가 있어서 더 편했던 것 같기도 하고 소리 자체가 음, 이런 공간감을 목소리에 유지시켜주고 확보하는 데 가장 적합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들었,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